아프게 들어간다고. 강한 척해, 강한 척해, 강한 척해. 그렇지. 오늘 뉴메타는요, 바로 탑솔러 라칸 준비했습니다. 이 라칸이 말이죠, 정말 좋은 스킬을 갖고 있고 또 이게 한타 때 좋은데, 요즘 사실 라인전이 뭐 잘 되더라도 top laner들 현실이 끝나 있어요, 게임이. 그래서 아 그러면 라인전을 좀 그냥 뻐기고 한타 때 미친 챔피언을 골라볼까 해서 라칸을 갖고 왔습니다. 라칸의 에이피 계수도 괜찮고요. 그리고 스킬 쿨 타임만 있으면 또 금세 또 밥값을 할 수 있는 챔피언이기 때문에 쿨감이 붙어 있으면서도 스킬과 평타를 섞었을 때 내가 에이디를 가지 않아도 데미지가 세고, 그리고 마법관 통력, 신화, 지속 효과가 있는 심파자를 첫템으로 가고 이후템은 전부 다 에이피템을 가는 그런 탑솔로 라칸 준비했습니다. 뭐 라인전은 쉽진 않을 것 같아요. 라 이게 또 이렐리아라서 진짜 빡셀 것 같긴 한데, 일단 룬은 뭐 착취를 들어가지고 중간중간 평타를 좀 섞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또 평타가 원거리 판정이라 착취가 그렇게 막 엄청 좋지는 않아요. 근데 이게 그나마 좋을 것 같아서 든 건데요. 많이 힘드네요, 역시. 그래도 뭐 이게 이 챔피언이 갱호응은 좋으니까. 와우, 선삼레. 이거는 이제 안 되거든요. 예, 라인 오지게 땡기겠습니다. 아이, 저 누나 좀 센 누나네. 와우! 회복까지 가져가면서 존버. 아, 큐선마 해야겠는데 이거. 원래라면은 당연히 더블유 선마인데 bottom이라면 어쩔 수가 없다. 라인전 이후에 한타 할 때는 그래도 더블유가 어느 정도 쉽게 있을 거라서 레벨업이 돼 있어가지고. 그리고 심파자 때문이라도 Q선마 해야 돼요. Q스킬이 쿨 타임이 제일 짧기 때문에 라칸 스킬 중에. 근데 라인이 지금 딱 이제 이렐리아한테 죽기 좋거든요. 이거는 이제 이렐리아의 스택이거든. 그냥 더 할 거 없다. 어차피 얘 라인 다 밀 거라서 프리징 안 돼가지고 가서 이거 사고 신발 삽시다. 그러지! 야, 포커싱 뭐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둘 다 잡나? 그렇지. 어우, 너무 좋은데? 스무스한데? 게임 좋아. top도 이 정도면 <laughs> 이렐리아 상대로 나쁘지 않다 봐. 한탄 내가 더 좋단 마인드. 저 친구가 스플릿으로 갈 거야, 저라면 아마. 오, 무서워. 오, 이 누나 봐라. 한 대 더. 그렇지. 오케이. 이제는 저 친구는 타워 다이브 못하죠.
자유로운 영혼이라서 말이지.
응, 회복. 절대 내가 먼저 들어가면 안 되고.
내가 여기 왜 왔더라?
광휘의 검 있지? 야, 이제 은근 이긴다 내가. 지금 약간 멘탈적으로 금 간다고 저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큐딜이 또 이제 은근 아프게 들어간다고.
어, 미니언이 맞았다. 까비. 강한 척해, 강한 척해, 강한 척해. 그렇지. 와! 어, 이 스킬은 셀프로 못 쓰거든요. 없는 스킬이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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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이, 좋았어.
라칸한테 지네.
어,
벌레네 벌레.
라칸이 존나 세.
이거야. 자, 이제 다음 템은 이거 뭐 이런 거 있는데 이거 갈게요. 간 다음에 예, 방어력 하나 올려주고 깔끔합니다. 닌탑이 나올 수도 있는데요. 그래도 심파자가 빨리 나오는 게 중요합니다. 이게 있어야 딜이 충당이 돼. 지금 보면 이제 이렐리아는 친으로 점점 변신하고 있죠. 모랑 뽑으면은 챔피언이 갑자기 오 킬 먹고 오기 때문에. 자, 전령 먹고 있죠. 우리 짱글 한번 더 오러 가자. 돈 받으러 가자. 야, 위험한. 그럼 이제 W로 라인 클리어 할 때죠. 왜냐, 전령 박을 것 같아요 이거. 왜 이렐리아 왜 미드 갔어 아까? 갑자기 돌변을 합니다. 라인 클리어가 좀 하자가 있어요. 어쩔 수 없어. 라인전 끝난 이후에도 저는 라인 안 먹을 겁니다. 근데 요즘 top laner들의 현실을 딱 부합한 거지. 한타나 뭐 약간 게임 승리를 위한 픽이다 라고 하기엔 철거 아닙니다. 괜찮아. 이거 나중에 한타 가면 이거 좋아. 생명의 샘. 한 번 더. 살았다, 살았다. 좋아. 포탑 네 번 뚫었다? 저만 있고 상대가 라인을 밀고 있기 때문에 저는 집을 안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들킨 것 같은데 이미 너 너무 너무 늦게 움직였어. 안 돼.
신나는 일 좀 없어?
오, dive? Dive, dive, dive? 오든가, 오든가. 자, 그래도 착취는 갖고 있어야 돼. 아, 근데 저 정도면 좀 원컵 날 것 같긴 하다. Q 아끼자. Q를 쓰면 안 되겠다. W를 쓰고 궁 쓰는 걸로. 자, 스택 쌓죠? 쌓고, 쌓고. 그렇지. 이제 들어올라 할 거야. 눈에 살기가 그득하잖아 지금. 어. 도란 방패를 팔면 됩니다. 그냥 도란 방패를 팔고 심파자를 그냥 빨리 뽑는 걸로. 그렇지. 이거 크다. 근데 bottom 이기고 있잖아. 봐봐. top 솔로 라칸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top이 안 터졌다? 말 다 했지. 야, 근데 방금 심파자 되게 세긴 하다. 이제 조금 깐족깐족 플레이 가야 돼요. 어, 뭐야. 진짜 저기 갔네. 이런 부숴야 돼. 겁나 약하긴 하다. 야. 어, 혹시나 그 여러분들, 예.
이게 뭐라고?
오케이, 살았어. 포블이야 개꿀이야. 포블 닦고 철거 들어도 되겠어요 여러분들. 이건 완전 한타만 본 거고 생명의 샘은 사실 포블이 낫겠네요. 저거 너무 답답하다. 경험치 먹으면서 집 가기. 어, 이렐리아 미드 갔네 이제. 이러면 저도 미드로 이제 합류합니다.
우주가 날 사랑하지.
이제 한타 하자. 자르반요? 알지? 준비됐어? 자?
준비됐어?
일로 와.
세죠? 겁나 세지? 아, 정신 못 차리지 이거. 뭐야, 왜 죽었어? 포탑에 죽었네? 레전드네. <laughs> 자, 예상치 못했고 심판사 터트려 주면서 그렇지. 저 저 저 친구는 아직 쓰긴 아깝다 이 말이지. 시식이 지옥이야. 미쳤어. 버텨. 그렇지. 미쳤어요. 지금! 아유, 내가 죽어도 잡으면 되지. 그렇지. 아주 좋습니다. 아니, 싸움을 얼마나 길게 한 거야. 방금 죽은 애들이 또 나왔네. 어? 아, 잡히면 곤란. 아, 무빙! 아, 포탑! 하지만 우리 신사 형님 좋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라칸한테 정말 중요한 템이죠. 부패기 가버리면서 주문력도 챙기고요. 주문력이 지금 육십사인데 벌써 딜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괜찮다고 지금. 쉴드도 그렇고요. 이제부터 한타만 하면 돼. 한타만. 한타 하면서 우리 원딜 보호해주고. 일로와봐. 야, 나 너 너 들켰어. 너 들켰어 임마. 그렇지. 일 인궁이어도 괜찮아. 쟤도, 쟤도 잡냐? 어시 들어오겠는데. 나이스. 좋습니다. 봐봐, 이게 결국에 한타 phase 가면 레벨업이 또 돼가지고 W가 마스터가 돼요. 샤코야, 너 이제 궁 없잖아. 있네? 저만 넣은 게 진짜다. 그렇지. 까비. 오? 오, 빠져나와? <laughs> 야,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야, 잘못 샀다. 오케이, 어시 못 왔어. 야, 궁풀이야, 궁풀이야. 아이고, 아이고. 일로 와, 이 자식아. 어딜 가. 안 되거든. 멀티태스킹 좋았고. 어, 이 형님 어디까지 미는 거야? 혹시 굴삭기세요? 자, 부패기 뽑았고. 야, 이거 완벽하게 나왔는데? 탑솔로 이 라칸의 장점이 다 나왔다. 놀랍게도 첫 번째고요. 고환만 한 거지, 고환만. 고환 아니고 고환이요. 진짜 탑솔로들의 애환이죠. 초대석 하면 다 그 소리 하시거든요. 라인전 아무리 날고 기어봤자 게임이 터져있다. 오케이, 서렌. 아, 좋습니다. 야, 오랜만에 no death인데? 어? 오랜만에 no death야. 지금! 아유, 삭제. 이번에는 자르반 형이랑 또 약간, 예, 호흡이 좋았기 때문에. 와, S 플러스 받았다. 좋아요. 아이, 아이, 뉴메타로 이렇게 받아버려.
네, 아, 압도적인 딜량 일 등 미쳤다. 다들 딜 안 넣고 뭐해? 허언증 말기입니다.